네, 안녕하세요. 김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은 이더리움 클래식인데요. 이더리움 클래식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런 코인이죠. 먼저 빠르게 차트부터 살펴보면 저점 지지라인이 만 팔천 원대 라인으로 보여지는데요. 정말 특별한 일이 없다면 이 만 팔천 원대 라인은 깨질 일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더리움 클래식은 주봉상 박스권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건 그냥 일종의 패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미 육만 원 부근이라서 거의 다 올라왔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건 얼마나 더 상승을 할지, 그리고 언제쯤 오를지, 이런 것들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먼저 이십일 년도 차트를 보시면 오만 원대였던 이더리움 클래식이 거의 수직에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면서 이십만 원까지 터치하는 거의 사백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준 적이 있는데요. 그 이후 바로 급락하는 모습 또한 보여줬습니다. 이번에도 이더리움 클래식이 큰 상승을 보여준다면 이와 비슷한 패턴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서 먼저 이더리움 클래식은 도대체 어떤 코인이냐 잠시 살펴보면, 이더리움 클래식은 이더리움의 하드포크로 만들어진 코인인데요. 그냥 편하게 이더리움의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 나온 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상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그런 코인인 거죠. 어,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캐시 같은 그런 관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갑자기 이걸 왜 이야기하냐 하실 수도 있는데요. 최근 이더리움도 이티에프 출시 신청을 했습니다. 무려 열 곳에 말이죠. 이 승인 여부는 오월 중 결과가 나올 걸로 보이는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최근 비트코인은 이티에프 승인 이후 지속적으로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이 발생하면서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만약에 이더리움이 이티에프 승인이 된다면 바로 추가적인 큰 상승을 보여주기보다는 아마도 한 번쯤은 변동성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은데요. 만약 그렇게 된다면 과연 이더리움 클래식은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까요? 아마 이더리움이 큰 폭으로 상승을 한다면 뭐 비슷한 흐름으로는 이어질 수는 있겠죠. 다만 주의하셔야 할 게 이미 이더리움 클래식은 급상승 이후 급하락을 보여준 적이 있죠. 사실상 급상승을 한다면 이때부터가 가장 중요한데요. 만약 급상승할 때 매도를 못했다면 수익을 보시던 분들도 마이너스로 전환이 될 수가 있는 거고, 신규로 매수하신 분들은 오히려 큰 손실을 볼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가격에서 빠르게 대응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근데 아마 얼마에 매도를 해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이 가장 고민이 되실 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해외 실시간 공시 사이트와 세력들의 동향 그리고 구간별 목표가까지 나와 있는 매매 전략집을 만들어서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 받아가셔서 이 전략집 내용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 대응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 넣었습니다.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서 펌핑시킬 수 있는지 이런 목표가와 기간을 전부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그런 매수 타점도 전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몰라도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가격과 전략을 정확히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 모든 자료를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응 자료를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이칠 구오사삼으로 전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렇게 링크로 답장 드릴 텐데, 그 받으신 링크를 복사해서 인터넷 창에 붙여 넣기 하시면 이렇게 매매 전략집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략을 보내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어, 요즘 스팸 문자가 너무 많아서 이렇게 전략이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셔야 제가 문자를 보고 아, 영상을 보고 전략집 받으시려는 우리 구독자분이시구나 라고 알 수 있으니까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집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차라리 영상으로 말해주면 되지 왜 매매 전략집을 굳이 작성하냐는 분들이 계신데요. 어, 근데 그거 아시나요? 실제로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을 많이 찾아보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뭐 얼마에 사라, 얼마에 팔아라 이런 가격 전략을 말씀드린 가격대에서 세력들이 장난질을 칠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 구독자님들 소수 정예에게만 자료를 공유해서 우리끼리만 수익을 보자는 그런 마음입니다. 근데 또 이런 자료를 왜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하냐는 의구심도 드실 텐데, 어, 사실 제가 채널 성장을 위해 굉장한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부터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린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요. 결국에는 이 최신 매매 전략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충분히 큰 수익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독자님들에게 기회는 충분히 다 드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전략이라고 공일공 칠육이칠 구오사삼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최신 전략 대응집 보내드릴 겁니다. 다만 이 전략 대응집은 절대 제삼자에게 공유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님들에게 감사의 마음으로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꼭 수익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결과적으로 이뤄지면서 코인 시장의 활성화는 더욱더 가속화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는 결국 대규모의 자금 유입을 뜻하고, 이러한 대규모 자금들은 알트코인도 마찬가지로 수급이 대폭 쏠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동안 했던 코인 시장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렇다고 모든 코인이 오르냐? 그거는 아닐 겁니다. 어, 실체가 있고 확실한 코인이어야 안정감이 있고 폭이 넓은 상승을 그려줄 수 있겠죠. 그리고 모두 아시는 것처럼 사월은 비트코인의 반감기까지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반감기는 말 그대로 비트코인의 채굴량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되면 희소성이 증가하고 가격 또한 상승할 수 있다는 이야기인데, 이티에프 시장 확대와 반감기까지 진행되면서 그야말로 전 국민이 코인 시장에 관심을 갖게 되면서 시장으로 유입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까지 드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영상을 보시는 코인 선구자이신 여러분들이 좋은 전략과 좋은 코인으로 수익을 챙겨가면서 평생의 캐시카우로도 가져갈 수 있다는 뜻인데요. 다만 주의하셔야 할 것들도 있습니다. 현재는 비트코인이 최고점을 찍고 있고 비트코인 반감기가 진행되면서 변동성이 생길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근데 이것도 걱정하실 게 없습니다. 이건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안정화될 거고 자금 흐름은 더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시장은 더욱 활성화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비트코인의 반감기 시즌이 진행되면서 한 번쯤은 지각 변동이 올 수 있다는 얘긴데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이티에프 승인이 되면서 지금까지 올라왔습니다. 근데 반감기가 진행되는 상황에 비트코인 가격이 계속 오르기만 할까요? 그럴 리가 없죠. 오히려 반감기가 진행되면서 한번 빠뜨렸다가 오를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입니다. 저희 같은 개인 투자자들보다도 코인 주식에 돈이 되는 이런 투자 상품이 폭등할 기미가 보인다? 그러면 폭등 직전에 미리 싸게 사려는 특정 수급 주체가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이 수급 주체는 시장에 호재가 있다면 이 일정에 맞춰서 가격을 하락시키면서 최대한 싸게 사려고 노력을 합니다. 최근에 이티에프 승인 직전에 미승인 가능성 리포트로 코인 가격을 폭락시켰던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결국 지금처럼 코인 매매를 잘 하시다가 반감기 시즌이나 코인 가격의 변동성이 심해진다면 그때 여러분은 전혀 놀라지 마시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내용들을 잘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혹시나 이런 변동성에 대응하기 힘드시면 차라리 위 번호로 전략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어떠한 상황이라도 해결해 드릴 수가 있고 상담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이티에프의 시장 활성화와 반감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미국 경제의 긴축이 끝난 시점에서 이제는 금리가 서서히 하락할 일만 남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금리가 하락한다면 코인이나 주식과 같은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강해지면서 코인이 더욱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거는 구조적인 거라서 무조건이에요. 심지어 이티에프 승인과 반감기까지 있는 상황에 금리까지 인하된다면 추가 상승은 무조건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정도면 사실 이천이십사 년은 코인의 해라고 봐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겠죠. 그러니까 이런 좋은 시장이 있는데 예측하기 힘든 코인 매매를 하다가 변동성이 찾아오더라도 전혀 놀라지 마시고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을 해서 말씀만 해주시면 이런 수익들이요, 평생 꾸준히 가져가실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와 함께 매매를 이어가다 보면 수익은 당연하고 관심 있는 분들은 오히려 공부까지 되면서 개인 매매까지 할 수 있는 경지로 갈 수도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그냥 차트만 보고 이거 오른다면서 오르는 걸 무작정 사면 이건 그저 도박일 뿐입니다. 반대로 이렇게 빠진다고 또 팔아버리면 금세 또 급등하는 경우도 보셨을 겁니다. 그거는 그 코인에 대한 이해와 전략 분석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매매만 하세요. 전략이랑 분석은 제가 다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저와 계속 소통하면서 코인으로 평생 수익 챙겨가실 분들은 공일공 칠육이칠 구오사삼으로 평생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의 수익에 한몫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